일본 언론의 통일교 박해를 고발한다. 광화문에 쏟아진 일본 통일교 왜곡보도 중단 요구, 가정연합 재한 일본신도 언론피해 대책위, 주관 일본 언론 왜곡 편향보도 항의집회 및 평화행진. 마지막 산통, 강하고 담대하라. 통일교 왜곡보도 종교탄압 중단하라. 납치감금 인권탄압 중단하라. 서울의 심장 광화문 네거리에 일본 통일교 종교자유 외침이 울려 퍼졌다. 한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를 사이에 둔 통일교 청년 2세의 강직한 절규 속에 지난 8월 18일 오후 광화문 고궁박물관 앞에선 무려 4천여 재한 일본인들이 운집한 가운데 가정연합 재한일본신도 언론피해 대책위 주관 일본 언론 왜곡 편향보도 항의집회 및 평화행진 집회가 진행됐다. 지난 7.8 아베 죽음 관련 일본 일부 언론은 아직 경찰의 공식 발표가 없음에도 통일교 범죄단체로 규정하고 심지어 매일 2시간 이상의 반통일교 마녀사냥식 보도를 일삼는 방송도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로 인한 일본 내 엄청난 제2차 피해가 양산되고 있다. 이를 보다 못한 재한 일본 통일교 신도들이 무더운 날씨임에도 잠시 생계를 접고 절규 어린 항의 집회를 광화문 일대에서 개최한 것이다. 가족의 의뢰를 받은 전문 개종 기독교 목사에 의해 무려 12년 5개월간 감금 후 풀려났지만 일본 언론은 일체 문제 삼지 않는 편파 보도를 일삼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형법상 불기소 처분과 할 수 없이 민사소송으로 승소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의 일본의 부끄러운 현주소입니다. 1997년 무려 20여 청장년이 통일교회 유리문을 깨고 난입 납치해 1년 3개월간 감금 강제 개종교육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날 집회엔 지난 1960년대 이래 무려 4,300건에 이른다는 광기 어린 강제 납치 감금 개종 피해자도 등장해 이를 용기 있게 폭로하기도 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는 국제사법재판소로 가야 할 일본 국가적인 중대 문제 아닐까? 대회사의 이마노다 에츠고 대책위 회장은 경찰에 아직 공식 발표도 없는데 어떻게 통일교회를 범죄자로 확정하고 언론들이 왜곡 보도를 일삼을 수 있느냐며 분개하면서 이제야말로 밝힐 때가 됐다. 무려 4,300여 명에 이르는 납치 피해자가 있는 일본의 종교자유 문제를 놓고 국제사회와 연대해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고 말했다. 대책위 부위원장 야마다 다에코 씨도 지금 일본은 아베 전 총리의 서거 원인을 가정연합 때문으로 몰아가고 있다며 일본 언론은 사실과 무관한 자극적인 편파 보도를 멈추고 일본에서 종교의 자유가 지켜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나서달라고 말했다. 또한 통일교 한 2세 청년도 우리의 부모님 형제자매들이 일본 언론의 왜곡 보도로 일상생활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건 최소한의 인권 문제 아니냐면서 그간 평화로운 한일 관계를 위해 노력해온 우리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느냐며 왜곡 보도 중단을 눈물로 호소했다.
아베를 죽인 데스야 씨는 통일교와 직접 관계없는 아베를 오판한 채 큰 잘못을 저질렀다. 애당초 아베 외조부는 통일교를 들여온 적이 없는데도 공산주의 최절정기 승공연대를 마치 일본 언론은 큰 정치적 커넥션이 있는 것처럼 가짜뉴스를 양산했다. 그러니까 70년, 80년대 일본이 공산화되어야 한다는 말인가. 이처럼 일본 통일교는 데스야 씨의 잘못된 범죄로 인해 억울한 피해자가 되고 있다. 이날 TBS 아사히 NTV 도쿄방송 등 다수 일본 언론들이 실시간 생방송으로 신속히 집회 소식을 전했다. 한편으로 일본 언론의 이 집회를 이용한 또 다른 왜곡 보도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오히려 집회 참석자들은 걱정을 하고 이날 항의의 의미를 담아 일체 인터뷰에 응하지 않아 눈길을 끌었다. 통일교 왜곡보도 종교탄압 중단하라. 납치감금 인권유린 중단하라. 집회를 마친 참가자들은 이순신 장군과 세종대왕이 있는 광화문 네거리까지 뜻의 응원과 노래에 맞추어 평화롭게 행진하면서 서울 시민들에게 뜻을 알리고 호소했다. 광화문 연도에서 항의 집회를 본 한국 시민은 강제 납치 개종, 종교 자유라니 설마 일본 민주사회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인지 처음에 의심했는데 직접 그 현실을 목도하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면서 북한 수교 협상 시 그렇게 일본인 납치를 문제 삼던 그 일본이 맞느냐며 따끔히 지적하기도 했다. 1. 땀투성이가 된 손을 보면 아버님의 고생을 생각난다. 내 주위 사람들은 때를 알지 못하고 보내고 있다. 우리는 가겠다. 뜻 길을 천사천군을 힘을 받아. 2. 지쳤을 때 생각나는 눈물 어린 아버지의 얼굴. 어떤 고생도 위로받는다. 어머니의 상냥한 눈을 보면 우리는 가겠다. 뜻 길을 천사천군을 힘을 받아. 3. 사탄의 시련에 지지 않아. 비 오는 날, 바람 부는 날, 눈 오는 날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모두 아버님이 알고 있다. 우리는 가겠다. 뜻 길을 어머니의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4. 어떤 때에도 똑바로 오늘도 웃는 얼굴의 형제가 기도하면서 활동하고 있다. 그래, 아버님이 함께 있다. 우리는 가겠다. 뜻 길을 어머니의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최소한 언론은 양측의 균형을 맞추고 그 판단을 일반 국민에게 맡기는 것이 언론의 정도이다. 지금 일본 언론의 일방적 마녀사냥 행태는 결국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 수밖에 없다. 이날 서명받은 1만 명의 지지호소문은 재한일본대사관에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다. 통일교 왜곡보도 종교탄압 중단하라. 납치감금 인권탄압 중단하라. 지금 일본은 마지막 산통을 겪고 있다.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면 반드시 이긴다. 일본 통일교회를 응원한다. 인류 보편의 민주주의 인권이 살아 숨쉬는 일본을. 2022년 8월 18일 피스 전망대.